폭풍 임박인가 봅니다.
남극 체험을 하는 곳에 왔습니다.
남극센터예요, 여기가.
그러면 가볼까요? 고고!
이게 남극 수송선인데, 저기 대한민국 보이세요?
이거, 여기는 New Zealand. 이거는 진짜 그 남극 기지에서 쓰던 차들을 해놓은 거라고 해요. 그리고 이렇게 펭귄. 자, 내부 모습입니다.
Thank you.
예. <laughs> 자, 이렇게.
Thank you. How do you say thank you in Korean?
고맙습니다. <laughs> 기다리고 있습니다. 수아는 이런데 얼굴을 넣으면 진짜 웃기거든요. 여기가 지도에 나와있던 허스키존인데요.
Just some rules.
야?
No touching the heads, please.
아, 야.
Okay, because everyone touches the head, they get titled.
야. 야.
Only touch the tummy and the back. Okay?
야.
Come on in.
야.
어느 블로그에는 펭귄들이 말을 잘 안 듣는다는 얘기도 있었는데, 네, 이제 시작을 하나 봅니다. 와, 펭귄들이 거기 먹이 주시는 분이 들어오니까,
이제 이렇게 남극의 모습을 재현해놨는데요. 자, 보세요.
네, 진짜 펭귄들이 이렇게 있나 봐요. 왜 이렇게 어두워졌죠? 아, 어두워지면서 오로라를 보여줘요.
자, 여기 남극에 이제 기지가 있는 나라들 이름이 이렇게 적혀 있거든요.
사우스 코리아, 그 다음에 이 남극의 기지가 어디에 위치하고 있는지 다 표시를 해줘요. 네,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있고요.
<laughs> 되게 얘가 자연스럽게 가보이죠? 한 사람이 있어. <laughs> 이렇게. <laughs> 수동입니다. 저기, 수동이, 사람의 힘이 떨어지고 있나 봅니다. 자동과 공전이 멈추고 있습니다. 한 사람이 있어.
그리고 하는 이제 고래들이 나오고 있고, 또
나는 이거가 펭귄 알이라고 할 것 같아.
저도 걔가 펭귄 알 같은데요? 어?
딴 거 해.
<laughs> 그러면 <laughs>
딴 거. 자, 그러면은 이거 열어보세요.
잠깐만요.
열어보세요.
이렇게 해서 펭귄 둘, 셋.
하나, 둘, 셋.
와우.
난 펭귄, 난 펭귄.
아, 이거는 제가 집은 거는 타조알이었어요.
사조, 사조. 자, 이거는 펭귄.
그리고
이거는 남극으로 이제 수송을 하는 비행기 속이래요. 장수와 대원 준비되셨습니까? 이제 남극행 비행기를 타고 남극에 가서 탐험을 해야 되는데요. 자, 마음의 준비가 되셨는지요? 앉아볼까요? 네, 일단 앉아보시겠습니다. <laughs> 의자 이상해요. 아, 빨리! 자, 날아오른대요. 아, 남극으로 가는 비행기는 실내가 이렇게 생겼대요. 이게 타는 사람을 배려하는 비행기가 아니다 보니까 이렇게 짐을 실는 곳이 있고요. 짐을 실어서 간다고 하네요. 남극에 계시는 분들 이거 얼마나 기다리겠어요. 이 안에 먹을 것도 있을 것이고. 여기가 진짜 남극의 온도를 체험하는 데고요.
폭풍 임박인가 봅니다. 그 남은 시간이 한 2분쯤 남았을 때부터 지워지고 되게 다급한 무전 소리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무전 소리 잘 못 알아듣겠어요. 그리고 점점 어두워져요, 조명이. 보이세요? 느껴지세요? 오! 조심해! 자, 이제 남극의 태풍을 한번 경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불기 시작했어요! 오, 바람이 슬슬 와요. 뒤를 돕는 펭귄도 봤잖아.
아기 펭귄, 엄마 펭귄 이렇게 사진.
아니요, 원래
근데 북극곰 되게 예쁜데? 야, 북극곰. 근데 이거 진짜 너무 괜찮지 않아? 이거 너무 귀여워.
아니, 계산하고 있거든요.
응.
그래서
보이세요?